유월 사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 원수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다. 에스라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더라. 주의 백성들이 가는 길에는 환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우선 육신에 속한 나의 자아입니다. 죄성을 지닌 옛사람이지요. 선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속에서부터 방해를 합니다. 또 하나는 외부에 있는 마귀와 마귀의 영향권 아래에 있는 세상입니다. 이들이 주의 백성들의 길을 가로막고 훼방을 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생기고 환난을 만나게 되지요. 사장은 외부에 있는 적들의 방해가 얼마나 치밀하고 계획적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레스 칙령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약 오만 명입니다. 이들은 제단을 세우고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기초를 놓았습니다. 구체적인 공사가 시작됨으로 성전 건축에 큰 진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수들은 가만히 있지를 않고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우리도 너희와 함께 성전을 짓는 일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스룹바벨과 지도자들은 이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했지만 그들이 살다 온 지역의 옛 신들을 섬기는 일도 버리지 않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참 이스라엘의 꿈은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스룹바벨과 지도자들은 단호하게 우리는 너희와 상관이 없다 하며 이들의 요구를 거부합니다. 그 결과 예견된 일이 벌어지지요. 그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해 선전요원들을 동원했습니다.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방해했습니다. 그것도 여의치 않자 그들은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발장을 세 번이나 올렸습니다. 고발장에는 예루살렘이 반역의 도시라는 모함으로 왕의 불안함을 극도로 자극하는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고발장은 효과를 발휘하여 아닥사스다 왕은 성전 건축을 중단시켰습니다. 성전 건축은 십육 년이나 중단됩니다. 이 기간은 큰 시련의 시간이 되었지요. 하지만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이 연단되었습니다. 백성들 안에 남아있던 불신앙의 요소들이 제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기간 동안 순결한 믿음으로 성전의 기초를 단단히 놓고 계셨던 것입니다. 인생의 큰 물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은혜를 체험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